아, 근데 나 오늘 필라테스 받으러 가는데, 저는 필라테스가 이렇게 좀 굉장히 가까이서 이렇게 뭐 몸 터치해 주시면서 하는 건지 모르고 어차피 운동하면 땀나는데 하고 안 씻고 갔는데요. 되게 민망하고 죄송한 거예요. 강사 선생님한테. 안 씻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머리 질끈 묶고 그냥 갔어요. 어차피 땀나는데 뭐 막 이러면서. 저 암내는 안 나요. 제가 암내는 안 납니다. 음. 근데 머리가 진짜 막 떡져 있었어요. 뭔가 가까이 올 때마다 되게 막 죄송스럽고 그러더라고요. 아, 뭐 하는 뒤에 계신데 뒤로 누워보세요 이러는데 눕는데 막 눈치 보여가지고 다음부터 갈 때 꼭 씻고 가야겠어. 음, 정수리 냄새 날까봐. 다른 데는 뭐 제가 땀이 막 그렇게 나는 편도 아니고, 집 어차피 풀 맨날 에어컨 가동해놔가지고 괜찮은데. 뭔가 선생님 표정을 계속 살피게 되는 거야. 선생님이 막 뭔가 막 얘기를 하다가 손이 입가 근처로 막 이렇게 가기만 해도 뭔가 이렇게 근처만 가기만 해도 뭔가 냄새 나나? 씻고 올 거라, 씨. 막 이런 생각 계속 들고. 아니, 그리고 나는 처음에는 그 일 대일 개인 레슨 받는 곳이 그렇게 밀폐된 곳인 줄 몰랐어요. 딱 그 기구 두 개 들어가고 스트레칭 도구 들어있는 그런 좀 좁은 방이더라고요. 저는 좀 넓은 데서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좁은 공간에서는 안 씻고 <laughs> 설마 양치도 안 하고? 양치는 했어요. 양치는 했어요. 왜냐면 호흡을 해야 되잖아요. 호흡. 하는데 막 양치도 안 하고 갔으면은 나는 죄송합니다. 저 오늘 수업 들은 걸로 하고 까주세요. 한 다음에 집에 갔을 것 같아. 창피해가지고. <laughs> 그 좁은 공간에서 호흡까지 어떻게, 어떻게 그래요? 어, 양치까지 안 해서 끔찍해. 아니, 근데 심지어 제가 그 요가 바지가 딱 한 개가 있어요. 근데 그 딱 한 개가 저희 집 강아지가 바지, 팬티, 양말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? 근데 그 가운데 부분을 맨날 그 빵꾸를 내놔요. 근데 몰랐는데 입 그거 그냥 입고 갔어요. 입고 그냥 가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<laughs> 빵꾸 나 있는 거야. 조금 엄청 조그만하게 나 있긴 한데 보여줄까? 이건데 진짜 엄청 조그맣게 한데 여기 이렇게 빵꾸 나 있는 거야. 근데 팬티가 검정색이어서 다행히도 강아지가 순놈인가 봐요. 순놈이긴 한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저 바지 빵꾸 엄청 많이 났어요. 진짜. 저번에는 그 잠옷 바지가 있거든요. 잠옷 바지 좀 이렇게 헐렁헐렁하고 좀 막 야들야들한 그런 실크 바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를 그냥 입고 있다가 벗어났다가 다시 입으려고 방송 끝나고 그걸 주워다가 이렇게 딱 입었는데 밑이 너무 휑한 거예요. 이렇게 봤는데 이만큼이 뚫려.
뭐지, 이 바지 솜사탕인가? 씨. 이만큼이 뚫려 있어가지고 솜사탕인가? 막 이러면서. 왜 그렇게 막 양말, 팬티, 바지 이런 거 좋아하지?